안녕하십니까. 아, 주른이 주식공부 채널 주주입니다. 자, 오늘은 아, 로봇의 핵심 부품 정밀 제어용 모터 아, 감속기 제조기업 에스피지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피지는 천구백구십일 년에 설립되었고 이천이 년 칠월에 어, 코스닥에 상장되었습니다. 당사는 정밀 제어용 모터 및 감속기 부품 개발, 생산 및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으며 삼성전자, 엘지전자, 미국의 지이, 월풀 등에도 어, 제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에스피지 제품의 주요 용도를 보면 첫째, 에프에이 용도로 포장용 기기, 어, 최첨단 반도체 및 엘시디 등 생산라인의 컨베이어 구동 용도로 사용됩니다. 아, 둘째로 오에이 용도로 복사기, 문서 세단기, 자동문, 동전 개수기, 지폐 개수기 등에 쓰이고, 셋째로 홈 오토메이션 용도로 고급 좌우 개폐형 냉장고의 얼음 분쇄기, 어, 의료용 침대, 정수기, 비데기, 제습기 등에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아, 이외에도 자동 판매기, 음식물 분쇄기, 포디 체어, 아이스 슬러시, 녹즙기, 전철 티켓 개찰기, 비닐하우스 개폐기 등에 이르기까지 매우 광범위하게 사용처를 갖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에스피지의 별도 기준 매출액을 살펴보면 표준 에이씨 모터류 구백이십이 점 오억으로 사십 점 팔 퍼센트를, 아, 컨덴서 컨트롤러 모터 제품이 육백이십삼 점 삼억으로 이십칠 점 육 퍼센트를, 그리고 표준 디씨 모터가 백이십칠 점 팔억으로 오 점 칠 퍼센트, 비엘디씨 모터류가 삼백구십팔 점 일억으로 십칠 점 육 퍼센트, 기타가 백팔십칠 점 사억으로 팔 점 삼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에스피지의 이천이십 년 연결 기준 매출은 삼천오백사십팔억입니다. 해외 매출은 이천사백칠십구 점 육억으로 전체 매출의 육십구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해외 매출 비중이 상당히 높은 기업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스피지 관련 최근 뉴스들입니다. 일 분기 호실적 관련 뉴스도 좋지만 에스피지의 주요 생산품인 초정밀 감속기와 서브모터는 연평균 삼십이 퍼센트씩 성장이 예상되는 로봇 산업의 핵심 부품이라는 점입니다.
지난 금요일 현재 주가 만 육백 원, 시가총액은 이천이백육십사억으로 코스닥 사백오십사 위 기업입니다. 최대 주주는 이십 점 칠육 퍼센트 지분을 보유한 이준호 회장입니다. 그리고 대표이사는 이준호, 여영길의 각자 대표 체제입니다. 각자 대표 체제는 각자가 대표 권한을 독립적으로 행사할 수 있는 경영체제입니다. 이준호 회장은 천구백육십 년생으로 한국외국어대 영어과를 졸업하고 미국 어베너대에서 경영학과를, 그리고 조지 워싱턴대에서 재정학과를 졸업하였네요. 여영길 사장은 천구백육십삼 년생으로 한양대 기계공학과를 졸업하고 동대학원에서 전기공학을 공부하셨군요. 에스피지의 이천이십 년 매출액은 삼천오백사십팔억으로 전년비 십이 점 육 퍼센트 증가하였고 영업이익은 백팔십일억으로 전년비 칠십오 점 칠 퍼센트로 대폭 증가하였습니다. 어, 올해에도 매출액 팔 퍼센트, 영업이익 십 점 사 퍼센트 성장이 예상됩니다. 그리고 이십 년 결산 기준 매출 총이익률은 십칠 점 육 퍼센트, 영업이익률은 오 점 일 퍼센트 수준으로 보통입니다. 알오이는 구 점 칠 퍼센트로 양호합니다. 아, 전체적으로 아, 수익성은 아주 양호한 회사는 아니지만 영업이익률과 알오이가 전년 대비 상승하고 있는 점이 좋아 보입니다. 이십 년 결산 기준 부채 비율은 구십구 점 이 퍼센트 수준으로 양호합니다. 부채 비율은 백 퍼센트 이하면 양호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유동 비율은 유동자산 대비 유동부채의 비율로서 이백 퍼센트 이상이면 양호한 것인데 백오십삼 점 사 퍼센트로 보통입니다. 당좌 비율은 당좌자산 대비 유동부채의 비율로서 백 퍼센트 이상이면 양호한 것인데 구십일 점 일 퍼센트로 어, 문제는 없습니다. 유보율은 자본금 백사억에 천삼백이십구 점 칠 퍼센트로 양호합니다. 전체적으로 재무 안정성은 양호한 회사로 판단됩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 어, 피비알은 일 점 사칠 배입니다. 즉 비피에스 칠천이백십이 원에 어, 일 점 사칠 배인 만 육백 원이 현재의 주가입니다. 어, 주가 대비 수익 비율 피이알은 십육 점 사육 배입니다. 즉 이피에스 육백사십사 원에 십육 점 사육 배인 만 육백 원이 현재의 주가입니다. 어, 올해 당기 순이익 예상치는 백오십오억으로 동기준 피이알은 십사 점 육입니다. 매출과 이익 성장을 보면 매수 기회를 노려볼 만하다고 판단됩니다. 월봉 차트로 본 주가입니다. 현재가 만 육백 원은 상장 후 최고가 만 사천 원 대비 마이너스 이십사 점 이구 퍼센트 수준입니다. 다음은 주봉 차트입니다. 오월 첫 주 대량 거래량으로 만 사천 원까지 상승 후 가격 조정 중으로 보입니다. 일봉 차트입니다. 현재가 만 육백 원은 지난 사월 중순 이후 박스권 탈출할 때의 상단 가격 수준으로 보입니다. 아, 만원 수준에서는 충분히 매수해 볼 만한 자리로 보입니다. 아, 오월 사일 가격 급등 자리에서 기관의 매도가 아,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십 분봉으로 본 지난 오 일간의 주가입니다. 참고하시고 신중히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코스피와 코스닥의 주봉 차트입니다. 코스피는 지난주 삼천백구십칠 점 이공 포인트에서 삼천백오십삼 점 삼이 포인트로 일 점 삼칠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코스닥은 구백칠십팔 점 삼공 포인트에서 구백육십육 점 칠이 포인트로 일 점 팔팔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어, 시장이 상당히 변동성이 심했는데요. 어, 이번 주에는 시장이 좀 안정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다음으로 주간 고객 예탁금과 신용융자 잔고 현황 및 원달러 환율 자료입니다. 아, 고객 예탁금은 오월 육일 칠십이 조에서 오월 십삼일 칠십일 조로 어, 일 점 삼팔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신용융자는 같은 기간 이십이 점 팔 조에서 이십삼 점 사 조로 이 점 육사 퍼센트 어, 상승하였습니다. 아, 원달러 환율은 천백이십 점 오공에서 천백이십구 점 오공으로 약간 상승하였습니다. 어, 원달러 환율이 하향 안정되기를 어, 바라보겠습니다. 생선의 머리와 꼬리는 고양이에게 주어라 라는 정시격언이 있습니다. 즉 지나치게 저가에 사려고 하면 사지를 못하게 되고, 또한 어, 최고가에 팔려고 하면 팔지를 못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본 자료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주식 매매에 따른 이익과 손실은 모두 본인 책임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